황혼역, 대낮에 그 마지막 힘이 다해가는 저 고통의 시각이면 나는 내 불안감을 진정시키기 위하여 고양이를 내 곁으로 부르곤 했다. 그 불안감을 뉘에게 털어놓을 수 있으랴. 나를 진정시켜다오 하고 나는 그에게 말하는 것이었다. 밤이 다가온다. 밤과 더불어 내게 낯익은 유령들이 깨어 일어난다. 그래서 나는 하루에 세 번 무섭다. 해가 저물 때, 내가 잠들려 할 때, 그리고 잠에서 깰 때. 확실하다고 굳게 믿었던 것이 나를 저버리는 세 번. 허공을 향하여 문이 열리는 저 순간들이 나는 무섭다. 짙어가는 어둠이 그대의 목을 조이려 할 때, 한밤중에 잠 깨어 나는 과연 무슨 가치가 있는 존재일까를 가늠해 볼 때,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생각이 미칠 때, 잠이 그대를 돌처럼 굳어지게 할 때, 대낮은 그대를 속여 위로한다. 그러나 밤은 무대 장치조차 없다. 물루는 고집스럽게 입을 다물고만 있었다. 나는 그의 몸 위에 내 시선을 가만히 기대어 본다. 그러면 그가 거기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시금 믿음직스러워졌다. 물루를 바라보면서 축복의 순간들을 생각해보자. 지난 어느 날 저녁 나는 포플러 나무들 밑을 지나다가 그 높은 나뭇가지들이 분간할 길 없이 한데 섞인 것을 보았다. 또 어떤 정오에는 햇빛으로 눈부신 들판 앞에서 나는 보았고 나는 다 받아들였다. 달빛 비치는 폐허를 앞에 두고 나는 인간은 인간으로부터 유산받을 수 있으며 그 허물어지기 쉬운 선물만으로도 흡족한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 오늘 아침에는 문을 열어 젖히자 열기가 확 끼쳐오며 전신을 엄습해왔다. 이것이 전부다. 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나는 네 말을 다 듣는다. 나는 저 꽃이에요. 저 하늘이에요. 또 저 의자예요. 나는 그 폐허였고 그 바람, 그 열기였어요. 가장한 모습의 나를 알아보지 못하시나요? 당신은 자신이 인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를 고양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대양 속의 소금같이, 허공 속의 외침같이, 사랑 속의 통일같이 나는 내 모든 겉모습 속에 흩어져 있답니다. 당신이 원하신다면 그 모든 겉모습들은 저녁에 지친 새들이 둥지에 들듯 제 속으로 돌아올 거예요. 고개를 돌리고 순간을 지워버리세요. 생각의 대상을 갖지 말고 생각해 보세요. 제 어미가 입으로 물어다가 아무도 찾아낼 수 없는 곳으로 데려가도록 어린 고양이가 제 몸을 맡기듯 당신을 가만히 맡겨보세요. 물루는 행복하다. 세계가 저 혼자서 끝없이 벌이는 싸움에 끼어들면서도 그는 제 행동의 동기가 한갓 환상일 뿐임을 깨달으려 하지 않는다. 놀이를 하되 놀고 있는 제 스스로의 모습을 바라볼 생각은 하지도 않는다. 그를 바라보는 것은 나다. 조그만 빈틈도 없이 정확하게 몸을 놀려 제가 맡은 역할을 다 하고 있는 그를 바라보고 있노라면 황홀해진다. 매 순간 그는 제 행동 속에 흠뻑 몰두해 있다. 먹고 싶은 것을 보면 그는 부엌에서 나오는 음식 접시에서 눈을 뗄 줄을 모른다. 그의 눈에 가득 찬 욕망은 치열하다 못해 벌써 음식 위로 튀어올라가 앉는 것만 같다. 그가 무릎 위에 몸을 웅크릴 때도 제가 가진 모든 애정을 남김없이 쏟아가며 웅크린다. 행동에 빈틈이라곤 찾아보려야 찾아볼 도리가 없다. 그의 행위는 몸놀림과 일치하고 몸놀림은 식욕과 식욕은 그의 이미지와 정확하게 일치한다. 이야말로 끝없는 연쇄조직처럼 일사불란하다. 고양이가 다리를 반쯤 편다면 그것은 다리를 펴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고 또 다리를 꼭 반쯤만 펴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희랍꽃 항아리들의 가장 조화로운 윤곽에도 이토록 철저한 필연성은 없다. 장 그르니에, 프랑스 사람입니다. 장 그르니에의 섬이라고 하는 에세이집이에요. 그 고대 교수를 하시고 지금은 아마 퇴직을 하셨지 싶은데 고대 불문과 김화영 선생이 번역을 하신 겁니다. 여기 지금 출판사가 제가 읽은 거는 민음사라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었던 거는 그 장석주 시인이 출판사를 경영할 때 청하출판사라고 하는 데서 처음 이 책이 나왔었습니다. 이제 그때에 나왔던 섬은 활자가 지금 민음사판보다 훨씬 작고 제 기억으로 아마 활판 인쇄였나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세월이 흘러서 이것이 이제 민음사에서 다시 출간이 됐습니다. 청하출판사는 문을 닫았고요. 이제 저한테는 이게 장석주 씨가 출판사를 할 때 냈던 책이고, 그때 이제 제가 읽어봤었던 책이고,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민음사판 책이 다시 저한테 들어와 있네요. 이거 제가 구입은 안 했지 싶은데 누구한테서 아마 세배왔든지 그런 것 같습니다. 책이. 근데 이제 이 장 그르니에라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들 아시는 분 많으시겠습니다만, 그 까뮈의 스승이라고 그러죠. 이분이 이제 제가 이 책에 마음이 끌렸던 것은 이 글의 내용이 좋아서거나 뭐 그래서라기보다는 장 그르니에라고 하는 사람의 이 이름을 입으로 이렇게 내서 발음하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좀 경쾌하고 정겹게 들렸어요. 장 그르니에. 발음이 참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이런 발음만 갖고 책이 마음에 들 수도 있다는 것도 조금 신기한 일이긴 한데요. 그리고 이 책의 그 앞부분에 그 까뮈가 이제 서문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승이 책을 낸 것에 대해서 제자가 서문을 쓴다는 아주 그 드문 일이기도 하죠. 근데 그 서문이 또 굉장히 제 마음을 끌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제가 지금 읽은 부분은 이 섬이라고 돼 있는 그 에세이집에 몇 개의 그 에세이들이 실려 있는데, 그 에세이 중에 이제 고양이에 대해서 물루라고 하는 이름의 고양이에 대해서 장 그르니에가 쓴 에세이의 일부분을 제가 지금 읽었습니다. 이 에세이를 보면 우선 그 고양이의 특성, 아주 부드러운 털을 가지고 말 없이 이렇게 행동을 하는 모습들을 보고 그 모습에서 이 작가가 느끼고 있는 자기의 머릿속에 어떤 그 생각의 흐름, 그런 것들을 쭉 써내려 갔는데요. 아마 에세이의 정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세이라면 이래야 한다라는 그 전형을 보여주는 그런 책이 아닐까. 제목이 섬이니까 이 안에는 이제 몇 개의 섬에 대한 이야기도 에세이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읽어봤던 것은 섬에 관한 부분이 아니고 고양이에 관한 에세이인데요. 섬에 관한 에세이나 고양이에 관한 에세이나 장 그르니에라는 사람이 얼마나 이 섬세한 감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감각을 얼마나 세밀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장면이지 싶어서 그 고양이 부분을 읽어봤습니다. 알제에서 내가 이 책을 처음으로 읽었을 때 나는 20살이었다. 내가 이 책에서 받은 충격, 이 책이 내게 그리고 나의 많은 친구들에게 끼친 영향에 대해서 오직 지드의 지상의 양식이 한 세대에 끼친 충격 이외에는 비할 만한 것이 없을 것이다. 그러나 섬이 우리들에게 가져다 준 계시는 또 다른 차원의 것이었다. 지드적인 감동은 우리들에게 찬양의 감정과 동시에 어리둥절한 느낌을 남긴 것인 반면 이 책이 보여준 바는 우리들에게 알맞는 것이었다. 사실 우리는 모랄이라는 굴레에서 해방되고 지상의 풍성한 열매들을 노래할 필요를 새삼스럽게 느낄 형편은 아니었다. 지상의 열매들은 손만 뻗으면 닿는 곳에 빛 속에 열려 있었다. 입으로 깨물기만 하면 될 일이었다. 내가 어느 날 그 무례한 마음을 버리고 나의 이 자연신의 품으로 되돌아갈 수 있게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나에게 신비와 성스러움과 인간의 유한성 그리고 불가능한 사랑에 대하여 상기시켜줄 필요가 있었다. 그러므로 내가 그르니에에게서 얻은 것은 확신들이 아니었다. 그는 나에게 확신을 줄 수도 주고자 원하지도 않았다. 그와 반대로 나는 그에게서 의혹을 얻었다. 그 의혹은 끝이 없을 것이다. 그것은 예를 들어 나로 하여금 오늘날 흔히 쓰는 의미에서의 휴머니스트, 다시 말해서 근시안적인 확신들 때문에 눈이 먼 사람이 되지 않도록 보호해준 힘이 되었다.
섬 속을 뚫고 지나가는 저 이쪽 저쪽으로 흔들리는 영혼의 의혹은 하여튼 나의 경탄을 자아냈고 나는 그것을 모방하고 싶어 했다. 혼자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낯선 도시에 도착하는 공상을 나는 몇 번씩이나 해보았다. 그리하여 나는 겸허하게, 아니 남루하게 살아보았으면 싶었다. 그러나 무엇보다 그렇게 되면 나는 비밀을 고이 간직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 이것이 바로 내가 알제의 저녁 속을 걸어가면서 되풀이 읽어보노라면 나를 마치 취한 사람처럼 만들어주던 저 일종의 음악 같은 말들이다. 나는 새로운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듯하였고 우리 도시의 높은 언덕배기에서 내가 수없이 끼고 돌던 높은 담장들에 둘러싸인 채 그 너머로 오직 눈에 보이지 않는 인동꽃 향기만을 건네주던 가난한 나의 꿈이었던 저 은밀한 정원들 중 하나가 마침내 내게로 열려오는 것만 같았다. 제가 지금 읽은 부분은요, 이 섬이라고 하는 그르니에의 수필집, 에세이집의 앞에 알베르 까뮈가 이제 서문을 써놨어요. 섬에 붙여서 이런 제목인데 그 서문의 일부분입니다. 여기에 보면 지명이 나와요. 알제라는 지명과 오랑이라는 지명이 나오는데 장 그르니에라는 사람의 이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까뮈가 여기 그 서문에 써놓은 알제라고 하는, 이게 아마 알제리라고 하는 국가명이지 싶은데 그 알제라고 하는 나라의 오랑이라고 하는 마을에 대한 얘기를 써놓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오랑이라는 도시가 어딘가 싶어서 지도를 찾아본 적이 있는데요. 아프리카 북부, 그러니까 프랑스하고 그 지중해를 사이에 두고 있는 아프리카 대륙 북부의 지중해 바닷가죠. 지중해의 도시 한 조그만 그 자리한 그런 도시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책을, 이 섬이라는 책을 읽었을 때 내 머릿속에는 아마 이 장 그르니에가 오랑이라고 하는 그 바닷가 도시에서 그 빛나는 모래알들의 이제 태양빛이 막 이렇게 내려와서 반짝반짝 빛나고 저 멀리 바다에는 그 파도들이 햇빛에 부서지고 이런 장면들이 머릿속에 떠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은 사람들이 몇 없는 그 일종의 고독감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느낌.
그런 이 일종의 풍경들이 이 섬이라고 하는 책을 읽으면서 내 머릿속에 그려졌던 한 폭의 풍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글을 통해서 어떤 풍경을 연상할 수 있다라는 거는 일종의 굉장히 큰 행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젊은 시절, 어린 시절에 이 책을 읽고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나도 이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죽을 때는 저렇게 그 모래가 아주 끝없이 펼쳐져 있는 바닷가에서 이렇게 쓰러져서 죽고 그 모래 속에 뼈가 파묻혀서 이렇게 풍장을 당하면서 죽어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햇빛이 아주 뜨겁게 내리쬐는 열사의 사막 그리고 바닷가라는 그런 풍경에서 왜 죽음을 생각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이 섬이라고 하는 에세이를 읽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이제 20대 중후반 그때의 나이였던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장 그르니에의 섬이라고 하는 책을 같이 한번 읽어봤습니다.